남편이 미워요. 얼핏 들으면 흔한 불평 같죠? 살다 보면 가끔 그런 날이 있는 법이니까요. 하지만 오늘은 조금 달랐어요. 저는 정말로 진심으로 남편이 미웠어요. 그래서 그 미움의 이유를 글로 적어 보기로 했습니다. 저를 위한 일기였지만 다 쓰고 나니 누군가와 나누고 싶어졌어요. 남편은 아침 일찍 일어나 회사를 나갔습니다. 그가 현관문을 닫고 나가는 소리를 들으면서 저는 속으로 또 짜증이 났습니다. 왜 항상 저렇게 문을 세게 닫는 거야? 사소한 것 같지만 이런 일이 반복될수록 쌓이더군요. 아이를 깨워 아침을 먹이고 어린이집에 데려다주고 집으로 돌아와 쌓인 집안일을 처리하면서도 제 마음은 여전히 불편했습니다. 남편은 회사에서 인정받는 사람이지만 집에서는 종종 무심한 사람이었습니다. 퇴근 후 피곤하다는 이유로 소파에 누워 TV만 보거나 휴대폰을 만지는 모습이 어쩐지 서운하고 제가 고단한 하루를 보냈다는 걸 이해하지 못하는 것 같아 원망스러웠어요. 오늘 아침도 별반 다르지 않았어요. 여보, 나 가볼게 라는 인사에 제가 건넨 대답은 건조했죠. 그래, 잘 가. 남편은 제가 화가 났다는 걸 눈치챘을까요? 아니면 그냥 대수롭지 않게 넘겼을까요? 사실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그날 아침 제가 남편에게 기대했던 건 단순한 말 한마디였을지도 모릅니다. 오늘도 고생 많아. 고마워. 그날 오후, 우연히 남편의 가방을 정리하다 작은 메모를 발견했습니다. 그의 손글씨로 적힌 메모에는 이렇게 쓰여 있었습니다. 이번 주는 아내가 힘들어 보인다. 퇴근하고 장미 한 송이 사 가자. 아이랑 더 놀아주기. 그리고 고맙다는 말 꼭 하기.
그 짧은 메모를 보는 순간 눈물이 왈칵 쏟아졌습니다. 제게 무심해 보였던 남편이 사실은 저를 살피고 신경 쓰고 있었다는 걸 그제야 알게 되었어요. 그 메모는 분명 그의 진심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퇴근 후 지친 몸에 그 약속을 매번 지키지 못했던 걸지도 모릅니다. 저 역시 그를 이해하려는 노력을 하지 않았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남편이 퇴근하고 돌아왔을 때 저는 장난스럽게 물었습니다. 장미 한 송이는 어디 있어? 그는 어리둥절한 표정으로 저를 쳐다보다가 이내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미안해. 오늘은 깜빡했네. 내일 꼭 사 올게. 그날 저녁, 우리는 차 한 잔을 마시며 오랜만에 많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저는 제가 느꼈던 서운함과 원망을, 그는 그가 느꼈던 부담감과 미안함을 털어놓았습니다. 그리고 알게 되었죠. 우리가 싸우더라도 남편은 항상 끝에서 양보할 준비가 되어 있었다는 거요. 며칠 후, 남편은 퇴근길에 약속했던 장미 한 송이를 들고 집에 들어왔습니다. 장미 한 송이와 함께 간단한 디저트 상자도 함께였죠. 그는 쑥스럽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이거면 조금 만회되려나? 저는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장미의 향기보다 더 따뜻한 것은 그가 제게 보여준 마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이후로도 남편과의 다툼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때로는 집안일 때문에, 때로는 아이 교육 문제 때문에 부딪히곤 했죠. 제가 짜증을 내거나 화를 낼 때마다 그는 항상 한 발짝 물러서 주었습니다. 알았어. 내가 맞아. 미안해. 그의 이런 말에 저는 처음엔 더 화가 나기도 했습니다. 왜 늘 당신만 양보하려고 해? 내 말이 틀렸으면 틀렸다고 말해줘야지. 하지만 그는 그저 고개를 저으며 말했습니다. 내가 틀렸을 수도 있지.
그런데 그게 뭐가 중요해? 우리가 싸우는 것보다 내가 마음 편한 게 더 중요해. 그의 이런 태도는 한편으로는 미안함을, 또 한편으로는 고마움을 느끼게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단순히 싸움을 피하려는 것이 아니라 나를 더 행복하게 하고 싶어 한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스스로에게 묻기 시작했습니다. 왜 나는 항상 남편에게만 양보를 바라왔을까? 왜 나는 내 잘못을 먼저 인정하지 못했을까? 시간이 지나면서 저는 남편의 이런 양보가 얼마나 큰 사랑에서 비롯된 것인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물론, 그도 사람이니 지칠 때가 있을 겁니다. 하지만 그는 결코 그 지친 마음을 저에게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 모든 무게를 조용히 감내하며 우리 가족을 위해 웃음을 잃지 않으려 애썼죠. 이제는 제가 먼저 남편에게 양보하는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서툴지만 그가 항상 저를 위해 했던 것처럼 저도 그를 위해 노력하고 싶으니까요. 완벽하지는 않겠지만 서로를 향한 이런 작은 노력이 우리를 더 단단하게 만들어 줄 거라고 믿습니다. 남편이 미워요. 이 말은 이제 저에게 특별한 의미를 가집니다. 미움 속에서도 사랑이 있고 그 사랑이 우리를 이어주는 끈이 되어 준다는 걸 알게 되었으니까요. 앞으로도 다투는 날이 있겠지만 그 끝에는 남편이 늘 그래왔듯이 제가 먼저 양보하며 다가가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우리의 결혼 생활은 완벽하지 않지만 그렇기에 더 아름답습니다. 매 순간이 도전이고 그 도전을 함께 이겨내며 만들어가는 이야기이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지혜의 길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